비하인드 스토리 허성태 학력 학벌 대기업? 허성태는 천구백칠십칠 년 시월 이십일 생의 배우이지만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기적의 오디션이라는 연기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늦깎이 데뷔를 했기 때문이죠. 그전에는 거제도 조선소 사무직을 다니며 연봉 칠천만 원이라는 높은 임금을 받으며 직장 생활을 했다고 하는군요. 허성태는 서른다섯 살 나이에 에스비에스 오디션 프로그램을 출연하기 위해 회사를 관두고 무명 배우로 험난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무려 육십여 편이 넘는 단편 영화에 단역으로 출연할 만큼 힘든 생활이 계속되었죠. 그러다가 이번에 영화 밀정에 캐스팅되며 송강호와 같은 유명한 배우들 사이에서도 눈에 띄는 연기력으로 눈도장을 확실히 찍었습니다. 그럼 허성태 학력 관련해서도 살펴보죠. 부산대학교 논어문학과를 나왔다고 하는데 러시아어도 잘할 것 같군요. 부산대학교면 경상도 최고 명문 대학이니 정말 공부를 잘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개봉한 밀정에서 허성태는 엄태구로 분했는데 연기가 정말 인상적이더군요. 왜 그동안 빛을 못 봤는지 이해가 안 갔습니다. 점점 빛을 보기 시작해서 다행이라고 어제 말하는 대로에 나와서 좋은 말도 많이 해주더군요. 허성태는 방송에서 이곳에 직장 다니고 있는 분이 있냐? 고 물어보면서 다니면 몇 년 차인지라고 묻는 모습이었습니다. 다 이유가 있었죠. 그는 서른다섯 가지 대기업에 다녔다고 합니다. 엘전자에서 텔레비전을 러시아에 수출하는 영업을 했다고 하는데 학력을 살려서 일을 했던 모양입니다. 이후에는 위에서 살펴봤듯 거제도 조선소에서 자회사 관리 업무를 맡게 됩니다. 어느 날 우연히 술을 먹고 있다 티비를 시청했는데 그곳에서 서바이벌 연기자 데뷔를 시켜주는 프로그램 신청을 받는 것을 보고 과감하게 도전한 것인데 오 위라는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되죠. 허성태는 아직도 예전에 직장 동료를 만나는데 그 친구들은 자신이 대단하다고 말해주지만 본인이 봤을 때는 친구들과 직장을 다니는 사람이 더 대단한 것 같다고 밝힙니다.
분명 그들도 본인들이 하고 싶은 일들이 있을 텐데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희생을 하는 것 아니냐고 하더군요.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위해 도전하는 사람 그리고 가족들을 위해 희생하는 사람 모두 다 대단한 것임에는 틀림없어 보입니다. 당시 오디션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허성태는 심사위원들이 왜 편한 대기업을 놔두고 연기에 도전하냐고 묻자 이렇게 대답합니다. 연기에 도전하는 이유는 사실 아내가 적극적으로 권했다. 당신이 오 년 만에 벌 것을 내가 십 년에 벌면 되는 것 아니냐며 나를 전폭적으로 지지해줬다. 허성태는 아내를 참 잘 만났네요. 그를 믿고 기다려준 아내가 존경스럽기까지 합니다. 분이 있냐? 고 물어보면서 다니면 몇 년 차인지라고 묻는 모습이었습니다. 다 이유가 있었죠. 그는 서른다섯 가지 대기업에 다녔다고 합니다. 엘전자에서 텔레비전을 러시아에 수출하는 영업을 했다고 하는데 학력을 살려서 일을 했던 모양입니다. 이후에는 위에서 살펴봤듯 거제도 조선소에서 자회사 관리 업무를 맡게 됩니다. 어느 날 우연히 술을 먹고 있다 티비를 시청했는데 그곳에서 서바이벌 연기자 데뷔를 시켜주는 허성태는 서른다섯 살 나이에 에스비에스 오디션 프로그램을 출연하기 위해 회사를 관두고 무명 배우로 험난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무려 육십여 편이 넘는 단편 영화에 단역으로 출연할 만큼 힘든 생활이 계속되었죠. 그러다가 이번에 영화 밀정에 캐스팅되며 송강호와 같은 유명한 배우들 사이에서도 눈에 띄는 연기력으로 눈도장을 확실히 찍었습니다. 그럼 허성태 학력 관련해서도 살펴보죠. 부산대학교 노노문학과를 비하인드 스토리 허성태 학력 학벌 대기업? 허성태는 천구백칠십칠 년 시월 이십일 생의 배우이지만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기적의 오디션이라는 연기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늦깎이 데뷔를 했기 때문이죠. 그전에는 거제도 조선소 사무직을 다니며 연봉 칠천만 원이라는 높은 임금을 받으며 직장 생활을 했다고 하는군요. 프로그램 신청을 받는 것을 보고 과감하게 도전한 것인데 오 위라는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되죠.
허성태는 아직도 예전에 직장 동료를 만나는데 그 친구들은 자신이 대단하다고 말해주지만 본인이 봤을 때는 친구들과 직장을 다니는 사람이 더 대단한 것 같다고 밝힙니다. 분명 그들도 본인들이 하고 싶은 일들이 있을 텐데 가족들이 있기 때문에 희생을 하는 것 아니냐고 하더군요. 자신이 하고 나왔다고 하는데 러시아어도 잘할 것 같군요. 부산대학교면 경상도 최고 명문 대학이니 정말 공부를 잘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개봉한 밀정에서 허성태는 엄태구로 분했는데 연기가 정말 인상적이더군요. 왜 그동안 빛을 못 봤는지 이해가 안 갔습니다. 점점 빛을 보기 시작해서 다행이라고 어제 말하는 대로에 나와서 좋은 말도 많이 해주더군요. 허성태는 방송에서 이곳에 직장 다니고 있는